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고강용입니다. 어제는 곳곳으로 약한 비가 내리거나 대체로 흐린 가운데 큰 더위는 없었는데요. 오늘부터는 다시 더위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이 한낮에 29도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5도가량 높겠고요. 대구는 28도로 어제보다 2도가량 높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낮 시간대에 자외선 지수 전국이 나쁨 단계를 나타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도 꼼꼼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위성영상입니다. 오늘 아침 내륙 곳곳으로 안개가 짙게 끼어있는 가운데 전국 하늘 대체로 구름만 많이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겠지만 오후에 충청 내륙과 전라 내륙 지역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5에서 30mm로 예상되고요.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들 지역 사시는 분들은 오늘 집 나서실 때 작은 우산을 하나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대기순환 대체로 원활하겠습니다. 다만 수도권은 정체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아 오전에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저녁부터 흐려지거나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 춘천과 대전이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종일 구름 많겠습니다. 한낮 기온 울진이 24도, 속초와 강릉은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대체로 구름 많겠고 전라 내륙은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한낮 기온 부산 26도, 광주 29도 예상됩니다. 오늘은 전해상이 대체로 구름 많겠고 서해상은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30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고요. 주 후반 남부 곳곳에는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